그럼 얘도 줬는데 항상 뭐가 나온다고? 항상 y는 x가 나와. 이유가 뭐야? Y의 값을 모르니까 얘를 주는겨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y를 채워. 채우면 봐봐. 여기서 이게 a니까 얘 a죠. B면 b고 c면 c고 할 거죠. 그러면은 쓰면 여기가 a고 이게 b고 c고 d고 E 채울 수 있는 거 맞아요? 그죠? 근데 뭘 구하래요? 역함수를 구할 수도 있거든요. 이걸 대칭시키면 되다가 그러니까 그림 역함수는 뭐냐면 대칭하면 대충 그려보면 역함수는 이거 y는 대칭이니까 그래프가 뭐 이렇게 나오는 함수 이렇게. 우리는 아트를 못 하잖아. 그래서 얘를 포기하시고요. 포기하고 그냥 뭐해? 봐봐, 해보면 구하는 게 f의 역함수에 b 넣은 값을 원하는 거니까 그냥 하나씩 해서 요 안에 거부터 구해. 얘를 구해. 구하면 이거를 그냥 k라고 해. 그럼 어떻게? F에다가 k 넣어서 b 나오는 거야. 그럼 b 나오는 게 봐봐. 함수가 밑에 이거 얘거든요. 그러면은 b가 나오는 건 이게 b니까 얼마 넣어야 돼? C를 집어넣어야 돼. 그러면 k가 c야. 그러면은 이만큼이 그냥 이게 c야, c 이렇게. 돼요?
네.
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면 우리 이제 구하는 건 뭐? F 역함수에 C는 거 구하라는 거야. 그럼 이걸 그냥 뭐 P라고 해. 뭐 어떻게 보면 F에 P 넣으면 C 나온대. 그러면 C 나오는 건 얘가 P야. 답 D야 이렇게. 뭐 이런 거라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죠?
네.
그래서 P가 답은 그래서 D야 D. 그래 안 그래?
네.
됐죠?
네.
납득이 되죠? 당연한 얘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밑에 있는 것도 다 해보시고요. 풀어오고 안 되면 얘기해줘.
네.
할 수 있는 거야.